안녕하세요. 베농입니다. 저희 5,000명 구독자 이벤트 제라늄도 해야 되겠죠. 저희 제라늄 오늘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안나자네. 이렇게 가지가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안나자네 꽃대도 불고 있고요. 이쪽 꽃대는 이쪽은 아직 없네요. 한쪽에만 꽃대 있습니다. 안나자넷 1번. 폴로네즈 꽃대 이렇게 잘 올리고 있어요. 수형 이렇게 생겼습니다. 폴로네즈. 지엘그라시아 요런 수형 다글다글 아주 수형 좋지요. 꽃대는 꽃대 있네요. 이렇게 3번, 이제 4번입니다. 4번은 메종2입니다. 메종2 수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메종2 4번입니다. 5번은 이 아이는 라라 앙드레 꽃대가 이렇게 물었는데요. 하나도 말리지 않고 잘 필 것 같습니다. 라라 앙드레 5번, 5번입니다. 라라 앙드레 대품. 가지는 두 개고 꽃대 여기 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라라 앙드레가 하나 더 있습니다. 라라 앙드레 얜 6번 수형 요렇게 생겼고요. 아주 큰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꽃대 여기 있습니다. 요쪽에도 요쪽은 꽃대가 없네요. 요쪽만 꽃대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6번 프릴프릴 스윗 7번입니다. 8번 프릴프릴 스윗. 제가 여기 순집기 했더니 이제 가지가 두 개로 이렇게 생기게 생겼어요. 외목대로 올라와서 가지 두 개 프릴프릴 스윗 8번입니다. 9번은 엑스칼리버 사이즈 아주 좋아요. 엑스칼리버 아래쪽 이렇게 가지도 여러 개고요. 엑스칼리버입니다. 밤에 뜨는 무지개 반무입니다. 얘는 데니스 그레이트 브리셋 깨순이 다글다글한 완보를 피우는 아이예요. 깨순이랍니다. 그레이트 브리셋 엔젤 스콰이어 두 가지고요. 제가 얼마 전에 순집기 해서 이렇게 다글다글 순이 오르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크게 올라갈 것 같아요, 아이가. 그 다음에 엔젤 스카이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보르몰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꽃대 빨간 장미처럼 피는 아이랍니다. 보르몰른. 핑크 판도라 꽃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잎장을 다 이제 해서 말라서 떨어졌어요. 이거를 길이가 길다고 해서 웃자랐다기보다 이 마디와 마디 간격이 짧은 게 이제 웃자라지 않은 건데 여기 조금 길죠. 겨울 동안. 그 정도는 웃자랐다고 보기는 그렇고요. 제가 조금 잎장을 빨리빨리 떼는 편이에요. 핑판 모네 세븐입니다. 이렇게 안에도 꽃대 오르고 있습니다. 가지도 있고요. 얘는 피치 칵테일 주황빛이 도는 꽃이 피는 아이예요. 얘도 아주 피치 칵테일 하면 한참 유행한 때가 있긴 했었습니다. 아주 예뻐요. 피치 칵테일. 봄꽃이 가장 예쁘죠. 비바 로지타. 다음은 AY 피치 칵테일 이런 수형으로 생겼습니다. 여기도 제가 순집기 해서 지금 가지가 두 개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순이. 그 다음 모네 세븐 이렇게 지금 꽃대 올라왔어요. 그리고 꽃대 올라오자마자 제가 순집기를 했더니 아래쪽에 지금 새순 올리고 있습니다. 가지마다 새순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위에 순집기를 하면. 그 다음 얘는 스완랜드 핑크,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스완랜드 핑크. 얘는 비비에일리입니다. 얘는 비바 캐롤라이나 꽃대 이렇게 물고 있어요. 비바 캐롤라이나. 그리고 앤틱 로즈, 이렇게 좀 대품에 속하는 아이고요. 제가 꽃대 올라서 수집기 했습니다. 여기 새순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죠. 앤틱 로즈. 그리고 요번에 사은품으로 제가 준비한 아이는 형광빨강이에요. 얘가 완보를, 주먹만한 완보를 이루는 아이라서 이름은 진짜 없어요. 개똥입니다. 저도 얘를 이름을 잃어버려 가지고 개똥인데, 이 형광빨강 아이가 2개, 그리고 배농 엘라미고가 있습니다. 엘라미고 얘도 되게 예뻐요. 그냥 사랑스러운 빛깔의 아이예요. 하늘하늘한 꽃이랍니다. 엘라미고 2개, 요 구매하신 분 중에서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 파종이 여름입니다. 여름이 요런 아이, 여름이 요것도 판매하겠습니다. 얘는 솔메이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은 송살구 꽃대가 생겼습니다. 얘는 빛나빛 요런 수형입니다.